안녕하십니까. 개혁신당 부대변인 이혜숙입니다. 오늘의 브리핑은 김건희 여사 황제조사, 면죄부 준 검찰, 국민들 수사 불신이라는 제목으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원석 검찰총장은 김건희 여사의 황제조사 결정에 대해 진상조사를 대검찰청에 명했습니다. 그러나 이창수 중앙지검장은 조사에 응할 수 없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. 이 대면 조사는 윤정부 출발 후 약 사 년 삼 개월 동안 온갖 의혹과 구설수에 올랐던 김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디올백 사건을 한 방에 떨어낼 수 있는 명분의 순간이었습니다. 중앙지검에 의하면 김 여사 측이 도이치모터스 의혹 사건에 한해 음, 제삼의 장소, 제삼의 장소에서 조사를 받을 수 있고 디올백 수수 의혹은 서면 조사로 충분하다고 입장을 고수해 그대로 했다는 설명입니다. 일반 국민이라면 상상도 못할 검찰 소환 및 조사입니다. 이 사건이 어떤 식으로 종결이 되든 국민이 믿겠습니까? 더구나 제삼의 장소 소환 불가론을 제시한 총장을 패싱하며 진행한 극비리 조사인데 혹 중앙지검과의 약속 대련은 아니었는지 묻고 싶습니다. 이제 조사가 끝난 이 마당에 볼은 검찰에 넘어갔습니다. 덕분에 이 총장과 이 중앙지검장은 정면으로 충돌하고 수사팀의 부부장 검사가 사표를 내는 등 검찰 조직의 내홍과 그 조직의 신뢰가 땅바닥에 떨어졌습니다. 권력자의 무거운 짐을 대한민국 사법기관이 떠안은 형국입니다.
왜 그래야 합니까? 대한민국의 법치를 지켜주십시오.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사법기관은 권력자를 비호하는 도구가 아니라 힘없는 국민의 권리를 지켜주는 최후의 보루임을 명심해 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